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케이비에스 아홉 시 대구 경북뉴스입니다. 우리 땅 독도에 대한 일본의 영유권 주장이 갈수록 노골화되면서 독도 교육의 중요성도 커지고 있는데요. 대구교육청이 학생과 부모가 함께하는 독도 바로 알기 체험교실을 열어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이종영 기자입니다.
독도의 면적은 얼마나 될까? 선생님이 낸 문제의 답을 찾기 위해 부모와 아이가 함께 머리를 맞대고 정보를 검색합니다. 정답은 십팔만 칠천 제곱미터, 아흔한 개 바위와 바다 등을 포함하면 사십만 제곱미터가 넘습니다. 경북대 면적의 절반 정도라는 설명이 이어지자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수업을 통해 우리 땅 독도가 한층 가깝게 느껴집니다.
이 수업을 들으니까 너무 재밌어요. 독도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대구교육박물관이 마련한 독도 역사체험교실에는 초등학생과 부모 등 삼십 명이 참가했습니다. 사전 예약이 오 분 만에 마감될 정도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특히 현직 교사가 독도의 역사와 인물, 환경을 알기 쉽게 수업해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선생님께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알려주시고 그다음에 학교에서 배웠던 거를 조금 더 아이들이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 같아서.
일본 정부는 내년부터 초등학생용 모든 사회 지도 교과서에 독도가 일본 고유 영토이며 한국이 불법 점유하고 있다는 내용을 포함시켰습니다. 이 같은 억지 주장에 맞서기 위한 독도 교육의 중요성이 더 커진 겁니다.
독도의 소중함, 그다음에 독도의 그 수호 의지 이런 거를 그 자녀와 학부모가 공동으로 체험하면서 어, 소중하게 간직할 수 있도록.
대구교육청은 내년부터 주말 역사체험교실의 수강 인원과 교육 횟수를 늘리는 등 독도 관련 교육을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KBS뉴스 이종영입니다.